반갑습니다. 김필호입니다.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저번 시간에 제가 얘기를 했죠. 저는 피오르드로 넘어가서 데이노니쿠스를 길들여서 다시 올 겁니다. 그러면은 바로 한번 출발을 해봅시다. 가져가야 할 게 뭐가 있을까? 일단 마비다트는 솔직히 필요가 없거든요. 데이노니쿠스는 기절 taming이 아니어가지고 마비다트가 필요가 없어요. 필요한 거? 없습니다. 갑시다 그냥. 필요한 게 없는데? 가는 김에 데스모두스도 길들일까 했는데요. 솔직히 귀찮더라고. 그래서 그냥 데이노니쿠스만 데려올 생각입니다. 야, 저거 테리지노 아니야? 저거 오? 이런 미친. 네, 저게 오벨리스크거든요? 저쪽으로 갑시다 일단. 뭐 가는 길에 위험한 거는 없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긴 하니까 저 위까지 한번 가봅시다 빨리. 오, 깜짝아. 케라토가 있구나. 괜찮습니다. 케라토보다 제가 더 빨라요. 어? 아크로칸토가 있네? 저거는 제가 더 느려요. 어떻게 올라가지? 아니 앞만 봐도 길이 이게 아니잖아. 아니 앞만 봐도 이게 아니잖아요. 아, 죽었다. 안돼. 오케이, 일단 저기서 태어나는 건 아닌 것 같고 오벨이 여기 있잖아. 여기에 이쪽쯤에도 하나 있지 않을까? 아니 피오르드를 너무 오랜만이라 지금 기억이 리셋이 됐어요. 제일 가까운 게 저거야? 인생 망했네? 야, 여기가 나려나 여기가 나려나? 여기로 갑시다. 똑같잖아. 아이씨, 생각해보니까 여기 텔레포트 있지 않아? 자, 어디로 가야 될까? 아스가드로 한번 가봅시다. 바로 앞에 있다. 이게 정답이었네. 바로 앞에 있네 그냥. <laughs> 왜 승객 탑승밖에 안 되지? 아, 맞다. 여기 날아다니는 거 못한다. 그러면 빨리 도망을 갑시다. <laughs> 그럼 이제 데이노니쿠스를 한번 길들이러 가보겠습니다. 데이노니쿠스 R 이 어딨지? 막 얘네가 아직 둥지를 안 텄습니다 이러면서 없는 거 아니야? 야, 싱글이면 좀 기다리라네요. 기다리면 나온대.
A few inches later.
알 나왔다. 이거요 이거. 뭐 한참 걸리네. <laughs> 아, 약간 애매하긴 해. 그래도 챙겨갑시다. 이히히 이히히히. 아, 이건 레벨이 너무 낮은데? 도망가!
Are you the one?
아, 깜짝아 씨. 오케이, 아일랜드로 돌아왔고요. 아, 네, 피오르드로 갔다가 아일랜드 오니까 아일랜드가 맵이 진짜 작긴 하구나. 피오르드로가 큰 건가? 돌아갑시다. 아, 맞다. 아, 갑옷 안 벗었었네. <laughs> 갑옷 증발됐네. 아이고. 키틴 어떻게 하지? 벌레 동굴을 가야 되나 이제 진짜? 어차피 유물 먹으러 벌레 동굴 들어가긴 해야 되거든요. 벌레 동굴을 갑시다 이참에. 메가테리움을 가지고 벌레 동굴을 들어갔다가 나옵시다. 방독면을 쓰고 가봅시다. 아이씨, 많은 거 봐 이거. 아하, 다 죽어라. 너넨 메가테리움 맛 좀 보자. 메가테리움이 왜 벌레 킬러라고 불리냐면 이 메가테리움 패시브가 사기예요. 벌레를 죽이면 나는 저 벌레 학살자라는 패시브가 진짜 사기여서. 아, 길이 어디냐 근데? 길을 모르겠는데? 왜 막 거머리 있는 거 아니야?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지마, 오지마. 하지마, 하지마. 일로와 씨. 도대체 유물이 어디 있는 거요? 거머리 무섭다. <laughs> 징그러움 주의하세요. 네. 여긴가? 여기다. 나갑시다. 뭐야, 흑진주 32개 뭐지 이거? 이거는 였다. 이건 뭐냐면은 자동으로 알 부화가 되게 해주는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자동 채굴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든 걸 채굴하게 해주는 그런 거예요. 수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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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넷다 수컷! 아니, 님들 암컷이 없는데요? 진짜예요, 이거? 진짜 전혀 생각하지도 못한 변수야, 이거는. 아니, 어떻게 넷다 수컷이에요? 걔 말도 안 돼. 야, 내 마비다트, 잠깐만. 누구야, 누구야? 내 마비다트 가져온 누구야, 너? 야, 내 마비다트 3명을 누구야? 너냐? 너 아니고. 아니, 뭔 이런, 아니, 말도 안 돼요. 그 많고 많은 것 중에서 왜 하필 마비다트? <laughs> 아, 진짜, 씨. 데이노 솔프를 한번 제가 찾아봤거든요. 찾아보니까 일단 체력이 높아야 되겠더라고. 그래서 저는 그 안장 품질을 높게 해주는 모드가 있거든요. 그거를 지금 다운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운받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업그레이드 스테이션이라는 모드고요. 근데 어떻게 쓰는 건지 몰라요. 제가 이 모드를 처음 깔아보는 거라. 이거 어떻게 쓰는 거냐? 이거 어떻게 <laughs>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아, 이렇게.
오, 아이, 귀찮으니까 그냥 데이노로 깨자. 하늘군 죽이고. 깰 수 있을라나? <laughs> 왜 이렇게 불안하지? 나 가서 또 죽는 거 아니야? 여긴 낙사를 조심해야 될 거예요, 아마. 길은 오로지 오른쪽으로만 가라네요. 나 너랑 1대1 맞짱으로 이길 자신이 없는데, 얘야. 이! 어. 얘들아! 얘들아, 오지마! 어. 데이노야? 와! 와, 떨어질 뻔했다, 와! 진짜 데이노 떨어져서 아이고. 이야! 어. 에이, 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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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이 교활함의 유물인데, 이거는 바닷 속에 있거든요? 데이노스쿠스들이 또 출몰할 때입니다. 바닷속으로 갑시다. 46에, 여기구나. 다 꺼냅시다. 아, 망했다. 아, 빨리 빨리 갈아타야 돼, 갈아타야 돼. 일로와. 아하하. 갈아타야 돼. 그렇지. 안 돼! 다시 가자, 얘들아. 안 보여요. 애들 어딨어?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와, 모사가 몇 마리야, 이게. 야, 얘 죽었다. 안 돼! 안 돼! 아, 저거 다 없다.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저거 어떻게 깨야 되냐? 그냥 빨리 유물만 먹고 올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일단 다시 가보긴 합시다. 그리핀이라도 건져야 돼요. 제가 전략을 짜보긴 했거든요. 어떻게 깨냐면은 전 이크티오사우루스를 길들일 겁니다. 이크티오사우루스는 진짜 약한 공룡 중 하나인데 걔네를 길들여서 뭐하냐. speedrun 할 겁니다. 다 무시하고 그냥 바로 그냥 유물까지 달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그렇게 해봅시다. 제발 저의 데이노스쿠스들이 그 모사 3마리를 이겼길 바라면서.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임마. 아, 레벨 높다. 이속만 찍어줄 생각이에요, 저는. 제발 얘들아, 살아남아 있어줘. 죽어도 괜찮으니까 그 모사 애들만 다 잡아줬으면 좋겠어, 나는. 얘들아.
없어요.
아이고, 아이고, 다 죽었네. 아이고, <laughs> 아이고, 다 죽었네. 여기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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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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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